내놔. 내놔 빨리. 줘, 줘, 줘. 괜찮아. 줘. 괜찮아. 줘. 안 가져갈게. 줘. 줘. 빨리 줘. 빨리 줘. 아, 빨리 줘. 빨리 빨리 줘. 선생님 줘. 빨리 줘. 줘. 사십오 쪽 팔 번 최명준. 읽었어?
네.
그럼 풀어보려고 해야 되지 않을까? 김충현. 김충현. 너 뒤로 나가. 너 뒤로 나가. 저 책 들고 나가 뒤로. 뒤로 나가. 너 뒤로 나가. 자, 김서진 원의 중심.
원의 중심이 사 영.
자, 고마워요. 곽대현 반지름. 대현 반지름.
이.
이 됐지? 자, 여기까지는 다 됐음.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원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대. P 아무데나. 그리고 에이피가 정수가 되는 놈의 개수를 세래. 근데 생각해보면 이 선분 에이피 길이가 제일 길 때랑 제일 짧을 때만 구하면 되지 않을까? 제일 길 때가 언제야, 김충현? P가 어디 있으면 돼? 맨 끝에 있으면 되지. 제일 짧을 때는 언제야? 맨 앞에 있으면 되지. 그러려면 보조선 잘 그어야 돼. 자, 안예찬 뭐를 지나가게 보조선 그으면 돼? 제일 짧을 때는 여기고 제일 길 때는 여기 하고 싶대. 어, 그렇지. 원의 중심 지나가게 하면 되지. 자, 원의 중심을 지나가면서 보조선 걷다. 여기 P가 있을 때 제일 짧고요. 여기 있을 때가 제일 길어요. 그치? 따라서 에이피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 있음. 요거면 그 사이 정수 금방, 금방 세는 거야. 그럼 안예찬, 제일 짧은 거 길이 어떻게 구할 거야? 에이피원 길이? 아이디어 줘. 어떻게 구할래? 한 번에 구할 순 없어. 이 길이 어떻게 구할 거야?
너 아까 했, 너가 대답했던 거랑 똑같아.
뭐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 이 점도 알고 이 점도 알지. 그럼 점과 점 사이 거리 나오잖아. 김서진 빨리 구하세요. 이거 얼마 나오나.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세요.
음.
오다. 루트 이십오니까. 맞아 아니야? 자, 김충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오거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어떻게 구해? 반지름 빼면 되지? 김충현 반지름 얼마야? 이. 자, 그래서 여기 이. 자, 제일 짧은 길이는 오 마이너스 이. 제일 긴 길이는 얼마예요? 오 플러스 이. 됐지? 자, 그러면 삼부터 어디까지냐면 칠까지 범위가 있거든? 잘 생각해봐. 삼, 사, 오, 육, 칠, 다섯 개예요 하고 다섯 개를 고르면 틀려. 틀려. 잘 봐. 여기서 함정. 제일 짧을 때는 요 점밖에 없거든. 요 길이밖에 없거든. 한 개밖에 없어. 제일 길 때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개밖에 없거든. 자, 예를 들어서 삼하고 칠 사이에 오 같은 게 얘라고 치자. 이 길이가 오라고 치자. 이 길이가 예를 들어서 잘 봐. 이 길이가 오야. 김충현. 파란 색깔하고 똑같은 길이가 혹시 몇 번 나오니? 어, 두 번 나와. 왜 두 번이야? 여기 한 번, 대칭에서 한 번, 여기 한 번 더 있잖아. 보이지? 대칭에서 한 번 더. 자, 양 끝에 거는 최대 최소는 오직 하나씩밖에 안 나와. 여기도 한 개, 여기도 한 개. 근데 사이에 있는 건 대칭 때문에 몇 개씩 나온다? 두 개씩 나온다. 얘도 두 개, 얘도 두 개, 얘도 두 개. 이렇게 해서 답 세셔야 돼. 몇 개인지 세보세요. 몇 개인지. 몇 개야 답은?
여덟.
여덟 개래. 자, 그럼 넘어가서 이십 번 해보세요. 이거 오늘 배웠던 내용 똑같아. 이십 번. 풀어봐.
음, P가 어디쯤에 있어야 이 넓이가 최대야? A, B로부터 좀 멀어야겠지. 여기 있으면 넓이가 너무 조그맣잖아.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P가 한 이쯤에 있으면 되지. 이해돼? 근데 그 즈음을 이렇게 갈게. 어떻게? 이 밑변에 수직이게 넘어가는데 된다. 반대쪽에 있어. 높이가 최대려면은 중심 지나가면서 반대쪽에 있으면 되는 거야. 이게 최대인 그림. 높이가 최대일 때. 중심에 항상 지나가셔야 돼, 여러분. 보조선은. 원에서 최대 최소는 항상 중심 지나가게 그셔야 돼. 됐어? 그래서 넓이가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 넓이 구해보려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할 거냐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하면 되지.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어. 누구는 구할 수 있어? 쉽게? 이건 구할 수 있지. 왜냐면 점과 점 사이 거리니까. 구해보세요. 점과 점 사이 거리 A, B. A, B 점과 점 사이 거리 빨리 구해주세요. 점과 점 사이 거리. 루트 쓰고 빼서 제곱 빼서 제곱. 루트 쓰고 빼서 제곱 빼서 제곱. 루트 쓰고 빼서 제곱 빼서 제곱. A, B. 빠르게. 얼마 나왔어, 충현? 루트 팔십? 몇 루트 몇이야 그게? 사 루트. 사 루트 얼마? 사 루트 오? 오케이. 사 루트 오 넣어줄게. 점과 점 사이 거리 넣었어. 자, 그러면 여기는 고정된 상수니까 누구만 최대면 돼? 높이만 최대면 되지. 높이만. 근데 안녕참 높이 어떻게 구할 거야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할 높이.
누가 더
그렇지. 근데 봐봐. 이건 알잖아. 이거는 뭐라고 불러 원에서? 반지름 얼마짜리야? 반지름 얼마? 반지름 얼마짜리야? 오, 빨리 대답해. 그래야 빨리 주지. 반지름 얼마야?
오.
오. 자, 그러면 누구만 구하면 되냐면 오에다가 오에이치 길이만 더하면 되거든? 김충현, 오에이치 길이 어떻게 구할래? 응. 오늘 배운 거야, 오에이치.
다 버렸어.
아니야!
D.
D로 구해야지. D로. 점직선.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구해야지. D. 자, 이거 D로 처리할 거야. 그럼 D를 구하려면은 직선이 있어야 돼. 즉 A, B를 지나는 일차 함수를 구하란 뜻이야. A, B를 지나는 일차 함수 구한다. 김서진, X 얼만큼 증가했어? X 얼만큼 증가했어?
사.
Y 얼만큼 증가했어? 김서진. 사분의 팔이 얼마야?
이.
이 직선의 기울기 이. 근데 Y 절편이 얼마야? 마이너스 오. 금방 구한다. 자, 그러면 여기 D를 구할 건데 D 어떻게 구해? 직선 한쪽으로 넘겨서 영 콤마 영부터 거리 구하고 답내세요. 시작해. 답내. D 직선 점 중심 영 콤마 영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루트의 절대값 빨리 구해봐. 루트 절대값 오분의 오분의 오. 루트 오분의 오가 얼마지? 루트 오. 요거 루트 오. 요거 루트 오. 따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오 곱하기 오 더하기 루트 오. 계산해봐. 숙제 쓸게요. 통산자 앞에 빈 것부터 사십칠 쪽까지. 통산자 앞에 빈 것부터 사십칠 쪽까지. 이거 그대로 시험 보니까 꼭 여름방학 동안 너무 놀지 말고 세 시간은 숙제해라. 알겠니? 어? 삼 일 중에 사 일 중에 세 시간만 좀 숙제 좀 해. 알겠어? 고생했다. <laughs> 미치겠네, 안 예뻐.